하루10분기도, 마음 청소. 기도하기 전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로 향하도록 몸과 마음의 준비를 합시다. 잠시 숨을 고르면서 몸에서 긴장을 풀고 우리와 함께 계신 예수님을 의식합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기도 동안 얻고 싶은 은총을 주님께 말씀드립시다. 주님, 주님께서는 저희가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저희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성령님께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모르는 우리 자신을 맡겨드리며 도움을 청합시다. 오소서 성령님.
새로 나게 하소서.
호세아서 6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을 들읍시다. 자, 주님께 돌아가자. 그분께서 우리를 잡아 찢으셨지만 아픈 데를 고쳐주시고 우리를 치셨지만 싸매 주시리라. 이틀 뒤에 우리를 살려주시고 사흘째 되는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어 우리가 그분 앞에서 살게 되리라. 그러니 주님을 알자. 주님을 알도록 힘쓰자. 그분의 오심은 새벽처럼 어김없다. 그분께서는 우리에게 비처럼 땅을 적시는 봄비처럼 오시리라. 말씀을 한 번 더 듣습니다. 눈으로 읽어도 좋고 소리내어 읽어도 좋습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마음을 건드리는 구절이나 단어를 찾아봅시다.
자, 주님께 돌아가자. 그분께서 우리를 잡아 찢으셨지만 아픈 데를 고쳐주시고 우리를 치셨지만 싸매 주시리라. 이틀 뒤에 우리를 살려주시고 사흘째 되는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어 우리가 그분 앞에서 살게 되리라. 그러니 주님을 알자. 주님을 알도록 힘쓰자. 그분의 오심은 새벽처럼 어김없다. 그분께서는 우리에게 비처럼 땅을 적시는 봄비처럼 오시리라. 마음을 건드리는 구절이나 단어를 스스로에게 선포하듯 두 번 반복합니다. 송복모 신부님의 책 회심하는 인간의 글을 들읍시다. 하느님관이 사랑과 자비의 아버지가 아니라 정의의 심판자인 사람은 고해성사를 보려면 무척 긴장한다. 이러한 사람들이 고해성사를 보는 태도는 두 가지 양태로 나타난다. 있는 그대로 자기 모습을 드러내는데 무척 어려움을 겪거나 반대로 무조건 죽을 죄를 졌습니다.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하면서 자기를 비난, 고발하는 것이다. 있는 그대로 자기 모습을 드러내는데 어려움을 겪는 이들이 즐겨 사용하는 표현은 이 밖에 알아내지 못한 죄도 통회하오니 사하여 주소서이다. 그런 사람들은 죄를 고백하기는 하지만 어중간하게 고백하는 이들이다. 고백하기 편한 죄들, 잔 죄들만 고백하고 정말로 고백해야 될 죄들, 자신의 영혼을 어지럽히는 큰 죄들은 이 밖에 알아내지 못한 죄로 처리해버리는 것이다. 물론 누구도 자신의 어두운 모습을 드러내는데 편안할 수는 없다. 과거의 죄스런 경험이나 상처를 기억하면 진저리를 치거나 가슴이 답답해지기 마련이다. 그만큼 고통스럽기 때문이다. 죄스런 경험이나 상처가 응어리져서 단단한 비수가 되어 찌르기 때문이다.
하지만 우리가 회심할 때 과연 어떤 하느님 앞에 회심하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고해성사는 좋으신 아버지께 돌아가는 것이다. 어떤 부끄러운 죄를 고백하든 우리를 받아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사랑 자체이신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이다. 편한 것들만 줄줄이 나열하는 것은 별 의미가 없다. 진정한 성사 체험을 위해서는 우리 영혼의 불안감을 일으키고 혼란을 가져오는 죄들을 고백하여야 한다. 이른바 호두알 같은 죄를 고백하여야 한다. 호두알 같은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 영혼을 어지럽히는 많은 문제들을 오랫동안 마음 안에서 적당히 타협하고 정당화시키면서 숨겼었기에 웬만해서는 부서지지 않기 때문이다. 주님께서 가장 듣고 싶어하는 고해성사 내용은 바로 호두알 같은 죄이다. 주님은 바로 그 죄에서 우리를 해방시켜주고 싶어 하신다. 인간은 회심하기 전까지 죄의 종으로 살아간다. 죄는 우리 주인이 되어 우리를 좌지우지한다. 하지만 우리가 죄를 고백하는 순간 죄는 그 파괴력을 상실한다. 우리가 정말로 고백하기 어려운 죄를 고백하고 나서 날아갈 것 같은 해방감과 자유로움을 느끼는 것은 고백하는 바로 그 순간 우리를 얽어매고 있던 죄의 파괴력이 사라지기 때문이다. 하느님은 폭군이 아니라 자비로우신 아버지이다. 지치고 피곤한 우리를 안아주고 힘을 주려는 바람만을 갖고 계신 분이다. 고해성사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완벽한 인간이 되기 위해서 보는 것이 아니다. 고해성사를 보는 까닭은 우리가 또다시 넘어진다 해도 하느님은 사랑이시기에 그 사랑으로 되돌아가겠다는 것이어야 한다. 하느님은 당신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깨닫게 해주기 전까지는 우리가 얼마나 죄스런 존재인지 인식하도록 이끌지 않으신다는 말이 있다. 이 말은 하느님 사랑에 대한 인식이 우리 죄에 대한 인식보다 우선되어야 함을 가르쳐주는 말이다.
하느님은 당신 정의보다는 사랑을 먼저 알려주고 싶어 하신다. 침묵 중에 나와 함께 계신 하느님과 대화를 나눕시다. 지금 내가 느끼는 것, 궁금한 것, 필요한 것, 그 어떤 것이든 주님께 말씀드립시다. 그리고 그분의 응답을 들읍시다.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다 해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는 나의 이야기를 듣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나를 품어주실 수 있도록 나의 모든 것을 내어드립시다. 기도 시작 때 청한 은총을 떠올립시다. 믿음 안에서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모든 것을 맡겨드립시다.
우리 안에 함께 계신 주 사랑으로 함께 하시네. 우리 안에 함께 계신 주 사랑으로 함께 하시네.
우리 안에 함께 계신 주 사랑으로 함께 하시네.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